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창조가 믿어져서 성경 전체가 믿어지고 부활이 믿어져서 살아계신 예수님이 믿어지는 은혜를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우리의 경험이나 이성으로나 열심으로 믿을 수 없는 사건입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믿어지게 하시는 축복입니다. 오늘날도 부활신앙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창조와 십자가와 부활이 가족들의 삶에 새겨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으로 오래 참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직 믿음으로만 완주하는 인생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선한 싸움을 잘 싸웠다고 면류관을 씌워주실 그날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접속 아이디와 믿음이라는 패스워드로 영생에 접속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살아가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에 자유하고 모든 것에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결핍과 불만, 불안에 시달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아빠 아버지여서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는 삶을 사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늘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단 한 가지 착하고 충성된 자의 상을 받는 존귀한 가족되게 하옵소서. 땅에 속한 오늘도 하늘나라를 생각하고 하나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우리에게 보여준 삶을 오늘도 따라 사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고 말씀하신 대로 사셨던 예수님을 닮아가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증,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제 질병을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